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채소와 친해지기에 대해서 이야기 나눌 거예요. 여러분들 채소 잘 드시고 계신가요? 어떤 채소를 좋아하세요? 싫어하는 채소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잘 먹는 채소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거예요. 시금치 좋아하세요? 오이는요? 당근, 단호박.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채소도 있고, 아, 나 이거 조금 싫은데 하는 채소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먹는 채소를요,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부위에 따라서. 먼저 잎이나 줄기를 먹을 수 있는 채소가 있을 거예요. 시금치, 이파리하고 줄기를 다 먹을 수 있죠? 아주 대표적인 잎 줄기 채소에 해당이 돼요. 그리고 뿌리를 먹을 수 있는 채소도 있죠. 대표적으로 뭐가 있어요? 뿌리. 맞아요. 무라든지 도라지, 더덕 이런 거 있네요. 자, 이런 것들을 뿌리 채소류라고 합니다. 그리고 열매 채소가 있어요. 여러분들 열매로 자라나는 채소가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파프리카, 고추라든지 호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열매 채소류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먹는 부위에 따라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구나. 요거 우리 하나 알았어요. 여러분들 채소 왜 먹어야 되죠? 채소 얘기를 하면 벌써부터 이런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자, 채소를 먹어야 되는 이유는 뭐가 있을까? 일단 열량이 아주 적습니다. 그 이유는 물과 식이섬유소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인데요. 물은 열량이 없어요. 그리고 식이섬유소도 열량이 없거나 아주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 체중 조절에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비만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식이섬유소와 물이 있기 때문에 변비를 예방할 수도 있겠죠. 비타민이나 무기질이 풍부해요. 여러분들이 비타민, 무기질, 우리 지난번에 식품 구성 자전거라는 걸 통해서 배웠죠? 채소나 과일에는 비타민, 무기질이 많다. 기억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을 조절해준다. 균형 있게 도와준다. 요걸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자주 먹는 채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 활동지도 준비가 되어 있나요?
필기도구와 활동지가 먼저 준비가 되어 있으면 좋고요. 뒤에서 채소를 저울에다가 재보는 것도 해보시면 너무 좋기 때문에 미리 전자저울이나 나물이 두 종류 정도, 그리고 접시가 준비되어 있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주 먹는 채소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내가 자주 먹는 채소를 써보시는 거예요. 내가 먹는 채소 뭐가 있지? 자주 먹는 거 뭐가 있죠? 뭐 콩나물을 자주 먹을 수도 있고요. 오이를 자주 먹는 사람도 있죠. 다양한 채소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자주 먹는 채소를 써보세요. 그리고 모둠별로 각자 적은 자주 먹는 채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분 한 분씩 나눠보세요. 그런 다음 모둠별로 한 명을 정하세요. 발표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발표가 끝났다면 내가 자주 먹을 수 있는 채소를요, 이번에는 색깔로 나눠볼 거예요. 자, 대표적인 색깔 5가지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빨강 색깔. 자, 빨간색을 나타내는 채소는 어떤 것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야기하신 것들 쭉 적은 것 중에서 이런 것들 있나요? 고추라든지 또는 비트, 토마토, radish, 파프리카 등등등 있겠죠. 어떤 사람이 토마토가 왜 채소인가요? 라고 하시는 분이 있었거든요. 우리 교과서에는 토마토가 채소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른들은 영양 관리 차원에서 당뇨나 고혈압이라든지 이런 질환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토마토가 채소 중에서는 당분이 좀 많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과일로 분류해서 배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아주 열심히 한 어떤 학생분이 이렇게 묻더라고요. 토마토는 과일로도 분류가 되던데요. 맞아요. 네. 영양학적으로 당분이 많아서 아주 철저한 식이요법을 하셔야 되는 분들한테는 과일로 분류를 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우리가 교과서상에서 채소를 분류를 할 때엔 이렇게 채소에 토마토가 들어온답니다. 자, 오늘은 우리 토마토를 채소로 분류할 거예요. 이번엔 주황색. 주황색 대표적인 건 호박이나 당근, 파프리카 이런 것들이 있겠죠. 초록색 많이 쓰셨나요? 어떤 것들을 쓰셨어요? 애호박도 있고요. 뭐 브로콜리, 풋고추, 시금치, 오이 이런 것들 많이 쓰셨어요. 이번엔 보라 색깔.
가지요. 가지는 학생분들은 그렇게 좋아하는 채소가 아니에요. 예. 물론 좋아하는 학생도 있는데요. 좀 싫어하는 학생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맞나요? 자, 그래도 가지는요, 여름철에 땀을 많이 흘리고 열이 많이 나잖아요. 그때 먹어주면 열을 내려주는 아주 좋은 성분이 들어있어요. 알아두세요. 양파 중에서도 이렇게 보라 색깔 나는 양파 또는 양배추 중에서도 적채라고 해서 보라 색깔이 나는 양배추가 있죠. 그리고 콜라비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게 무예요. 여러분 원래 무는 이렇게 하얗죠? 예, 하얀색을 많이 알고 계시죠? 자, 흰색 채소. 그리고 매운맛이 많이 나는 것들이 하얀 색깔에 많이 있어요. 마늘이라든지 양파라든지 이런 것들이 흰색 채소에 해당이 되네요. 자, 여러분 오늘 배울 내용 알아볼게요. 여러분들은 채소를 어디에서 가장 많이 접하는 것 같아요? 식탁에서 밥하고 먹을 때 또는 간식으로 저는 스틱을 먹어요 하는 분도 있었어요. 그게 뭐야? 라고 했더니 당근이나 파프리카나 오이 같은 것들을요, 아주 아주 깨끗이 씻은 다음에 이렇게 손가락 모양으로 스틱 모양으로 잘라가지고 먹는다는 거예요. 이것들을 가족들이 함께 먹는데요. 그래서 파프리카를 아삭아삭아삭 씹어먹는 모습을 보여주는 학생이 있었는데 너무 감탄했어요. 맛있게 먹더라고요. 자, 이렇게 간식으로 먹는 분들도 있어요. 제일 많이 먹을 수 있는 곳은 학교 급식이죠. 학교 급식에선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뭐가요? 나물이지요. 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접할 수 있는 곳 바로 식탁이 되겠어요. 학교 급식에서 나오는 나물들 잘 먹고 있나요? 잘 드셔야 됩니다. 오늘 배울 내용 채소, 나물, 친해지기에 대해서 할 겁니다. 여러분 자주 볼 수 있는 채소 어떤 것이 있는지 활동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채소 아까 몇 가지로 나눴었죠? 세 가지. 첫 번째예요. 잎 줄기 채소입니다. 이파리와 줄기를 함께 먹어요. 또는 이파리만 먹을 수도 있고요. 줄기만 먹을 수 있는 것들도 있어요. 자, 이것들 다 잎 줄기 채소로 할게요. 비름나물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잘 봐주세요. 비름나물이에요. 이건 나중에 말려가지고 겨울철에 먹을 수도 있어요. 시금치, 양상추, 이파리죠. 여기 줄기도 좀 있죠? 그 다음에 대파, 상추, 쌈채소들이 대부분 잎줄기 채소에 해당이 돼요.
이번에 열매 채소예요. 열매로 달려있는 것들, 토마토나 가지, 호박, 오이, 피망, 파프리카, 풋고추, 홍고추 모두 다 열매 채소에 해당이 돼요. 이거 말고 더 생각나는 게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이번에 뿌리 채소예요. 흙에서 파내거나 또는 물속에 사는 것도 있습니다. 뿌리를 먹는 것들 대표적으로 당근, 마늘, 알타리, 그리고 무도 되겠죠. 그리고 얘는 물속에 살아요. 연근이에요. 위에는 어떤 꽃이 있죠? 맞아요. 연꽃이 있어요. 예, 그 밑에 쫙 줄기를 가지고 있는 연근이에요. 양파, 우엉, 아주 대표적인 뿌리를 먹을 수 있는 채소에 해당이 돼요. 자, 이렇게 잎 줄기 채소, 뿌리 채소, 열매 채소 세 가지 여러분들 분류 잘 하실 수 있죠? 그러면 계절에 따라서도 채소들이 각기 좀 다르게 나타나죠. 우리나라가요, 사계절이 있는 나라예요. 그래서 다른 외국인들은 너무 우리 한국이 아름답대요. 그리고 어느 계절에 왔느냐에 따라서 먹을 수 있는 제철 채소가 있기 때문에 내가 지난번에 왔을 땐 여름이었는데 겨울에 오니까 이런 것도 있네 라면서 너무 즐겁게 식사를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럼 한국에서 나는 사계절 채소 알아볼까요? 먼저 봄이에요. 봄이 되면 싹이 나고요. 예쁜 꽃이 피죠. 자, 꽃이 피기 전에 우리는 먹을 수 있는 나물들이 있어요. 맛있는 나물인 유채나물이라는 게 있습니다. 꽃이 아주 노랗고 예뻐요. 그래서 제주도의 봄 하면 이렇게 유채꽃을 많이 상상을 하시는데요. 그 밑에 있는 아주 연한 나물로 먹을 수 있는 잎줄기 채소로 유채나물이 있어요. 그리고 봄동, 아주 고소합니다. 그래서 봄동으로 무쳐가지고 겉절이처럼 먹을 수가 있고요. 향긋한 달래, 취나물, 냉이, 쑥, 미나리, 고사리, 두릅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봄에 나는 채소예요. 아주 내음이 좋습니다. 이번엔 너무 더워요, 땀이 많이 나요 할 때 먹을 수 있는 열을 내려주고 수분이 풍부한 채소, 오이가 대표적이죠. 그리고 비름나물, 부추. 부추는 여러분 비 오는 날에 전을 부치는 걸 상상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부추전 해서 드실 수도 있고 무쳐서 먹을 수도 있고요. 오이랑 함께 김치로 만들어 먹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호박잎. 호박잎은 호박에 나는 잎이잖아요. 이거를 쪄서 된장이나 쌈장에다가 함께 밥을 싸서 먹으면 굉장히 맛이 있지요. 그리고 깻잎이에요.
깻잎은 간장에 절여놓으면 가을이나 겨울까지도 먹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채소죠. 그리고 가을에 나는 것들이요. 고추 잎이에요. 비타민C가 굉장히 많습니다. 무예요. 무는 가을무가 아주 달달하고 맛있습니다. 참나물, 배추, 김치를 담글 수 있죠. 또 우엉, 또 버섯 종류들이 가을에 나는 대표적인 채소예요. 겨울에는요, 초록색 이파리로 자랄 수 있는 게 많이 없죠. 춥기 때문에. 그래서 초록색이 많이 나는 봄이나 여름에 나는 이런 채소들을요, 잘 말려두었다가 건채소 형태로 먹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물에 다시 불려가지고 나물로 해먹는 것들. 그래서 우리는 건나물 이렇게 부르고 있고요. 또 겨울에 나는 채소 있죠. 대표적으로 더덕과 가지가 있겠어요. 왜 사계절에 나는 채소, 계절에 맞는 채소가 좋은가요? 라고 묻는다면 이렇게 답해주세요. 제철에 나는 채소를 드시면은요, 영양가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색깔도 훨씬 이쁘게 예쁘게 자라기 때문에 색깔이 예쁘면 어때요? 즐겁죠? 즐겁게 먹을 수 있죠? 게다가 맛도 더 있답니다. 향기도 훨씬 풍부하답니다. 우리 오감을 자극해주기 때문에 우리 건강에 훨씬 도움이 되는 게 제철 채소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세요. 봄철에 나는 채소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달래, 취나물, 자, 쑥떡으로도 해먹을 수 있지요. 그리고 무침이나 탕이나 모든 곳에 어울리는 미나리, 얘는 튀김도 되게 맛있어요. 자, 유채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이파리입니다. 그리고 냉이. 냉이는 아주 향이 강하죠. 그래서 찌개에 넣어서 먹으면 찌개 전체에 냉이 향을 풍겨줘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아하죠. 하지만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향이 너무 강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러나 한번 먹어보세요. 아마 잊혀지지 않을 거예요. 여름철에 나는 채소들이에요. 오이, 비름나물이에요. 그다음에 부추, 깻잎, 시금치, 애호박. 가을에 나는 채소예요. 무, 우엉, 배추, 고구마순. 이건 줄기도 먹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연근, 그다음에 송이, 이런 버섯 종류가 되겠어요. 겨울에 나는 채소, 더덕, 가지, 또 건, 고사리라든지 무를 말리면 뭐가 돼요? 무말랭이에요. 여러분, 지금 나오는 그림 잘 기억하세요. 이따가 퀴즈 내드릴 거예요. 토란줄기 또는 취나물을 말려서 이렇게 건취로 만들 수도 있죠. 자, 그러면 문제 맞춰보세요. 지금부터 생채소와 건채소 알맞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시작하세요.
다 하셨다면 정답 공개합니다. 첫 번째, 취, 나물이에요. 취는 말렸을 때 어떤 모양을 가질까요? 오, 이렇게 됐네요. 세 번째. 자, 두 번째는 무네요. 무는 어떤 모양이 돼요? 무말랭이. 맞아요. 세 번째, 가지는 어떤 모양이 될까요? 비교적, 그렇죠. 색깔이 거의 다 드러나는 두 번째. 고사리는요? 짜잔, 이렇게 연결됩니다. 자, 그래서 네 가지 잘 완성해 주셨죠? 이번엔 두 번째 활동 넘어갈게요. 우리가 먹는 나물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여러분들 나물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나물을 한번 정의해 볼까요? 나물은 산이나 들에서 채취를 해요. 채취하는 식물이나 채소를 양념을 해가지고 만든 반찬을 나물이라고 합니다. 나물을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동영상을 보여드릴 테니까요. 잘 보시고 여러분들도 집에서 또는 실습 시간에 따라해 보세요. 자, 지금부터 영상 확인할게요.
자, 영상을 잘 보셨나요? 이번엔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 시금치나물 만드는 거 잘 보세요. 양념에 넣는 재료 아주 간단한데요. 이 재료가 다 있으면 좋아요. 근데 선생님 저는 파 싫어요 하시면 파 안 넣어도 괜찮아요. 양념 소개해 드릴게요. 파, 이거 뭐 같아요? 참기름이에요. 아주 고소한 향이 날 거예요. 그리고 참깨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양념으로 넣으실 때요, 소금 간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요, 고추장으로도 간을 하시고 된장으로도 간을 하시거든요. 그 중에서 하나를 고르시면 되겠어요. 이거는 마늘이에요. 여기다가 소금 하나 더 하시면 돼요. 이 중에 저는 이거 싫은데요 하시면 빼도 상관은 없으세요. 자, 시금치 준비되어 있나요? 시금치는요, 뿌리가 달려있는 시금치는 물에 좀 찬물에 담가놨다가 잘 씻어서 뿌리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 뿌리가 없는 이런 시금치라면 끝에는 이렇게 잘 잘라내세요. 그런 다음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으세요. 3번 정도는 물에 담궈가면서 흐르는 물에 씻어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물을 준비하는데 물이 끓을 때에 시금치를 넣어줄 거예요. 만약에 지금 만드는 분량처럼 적은 양을 준비를 할 때에는요, 데치는 시간을 짧게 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 오랫동안 푹 익혀버리면 시금치의 아삭한 맛이 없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데친다라고 하는 것은 푹 익히는 게 아니고요. 30초에서 1분 정도만 넣었다가 뺀다. 이걸 데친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세요. 데친 모습이에요. 숨이 많이 죽었네요. 이제 양념 모두 넣고 오물조물 손으로 묻혀줍니다. 양념이 고르게 배었다면 깨소금 위에다가 조금 뿌려서 완성하시면 됩니다. 바로 드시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나물을 만드는 방법, 이번에는요, 무침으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다른 양념 쓰셔도 된다고 했죠. 간장 양념을 쓰셔도 되고 고추장 양념 쓰셔도 되고요. 또는 식초를 넣어서 초고추장으로 쓰셔도 돼요. 이렇게 가진 양념에다가 오물조물 무치는 무침이 있고요. 그 다음 기름을 사용해서 볶아요. 훨씬 더 맛이 풍부해지죠. 볶음이나 이렇게 뭉근하게 졸여서 만드는 조림도 있겠습니다.
잡채 여러분 좋아하세요? 저는 너무너무 좋아해요. 잡채가 나오는 날에는 밥을 좀 줄여서 잡채를 먹습니다. 당면도 너무 맛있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채소들이 너무 색깔도 예쁘고 아삭아삭 맛있거든요. 이렇게 익힌 채소들과 고기와 당면을 섞어서 만드는 걸 우리는 잡채라고 하죠. 언제 먹을 수 있어요? 잔칫날에는 잡채가 빠질 수가 없죠. 잡채. 또는 우리나라에만 있는 아주 독특한 식문화가 있는데요. 쌈 문화예요. 쌈. 고추장이나 쌈장이나 된장을 함께 넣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잎채소에다가 밥을 싸서 먹는 걸 쌈이라고 하죠. 우리나라에 있는 독특한 식문화이기 때문에 외국인 친구들이 있다면 쌈을 한번 소개해 주세요. 고기도 넣고 된장도 넣고 밥도 넣고 해서 쌈을 싸먹는 걸 가르쳐주면 너무 흥미로워하고 재미있다고 해요. 또 맛도 아주 맛있다라고 칭찬을 많이 하더라고요. 자, 여러분 세 번째 들어갈게요. 채소와 나물을 얼마나 먹고 있는지 알아볼게요. 여러분 채소, 내가 한 접시 먹을 때 어느 정도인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하루에 충분한 나물의 양은요, 6접시예요. 몇 접시요? 6접시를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그런데 한 접시가 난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할 때는 지금부터 손바닥을 펼쳐주세요. 자, 내 손바닥 두 개를 펼칠 건데요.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손을 오므려 보세요. 자, 두 손을 모아가지고 채소가 여유 있게 들어가는 정도예요. 이게 채소가 꽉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요. 절반 정도로 여유 있게 들어가는 정도가 바로 한 접시예요. 한 접시 눈대중으로 잘 익혀 두세요. 그러면 전자저울로 이번에는 확인하는 방법, 이게 훨씬 더 정확하죠. 나물이 두 가지 정도 있었으면 좋을 거예요. 자, 나물 두 종류를요, 접시에다가 내가 이거는 70g 같아 라고 하는 분량을 담아보세요. 그런 다음 저울에 담아서 정말 70g이 되는지 확인도 해보시고요. 훨씬 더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 저울에다가 한 접시 70g을 재서 아, 이 정도구나 하는 거를 눈으로 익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먹는 양과 내가 지금 방금 70g 잰 양이 비슷한지 아니면 내가 먹고 있는 양이 너무 많다, 적다, 요거를 한번 비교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거예요.
하셨다면 여러분들이 하루에 먹어야 되는 6접시인데요. 한 접시의 분량이 다 70g인 것은 아니에요. 자, 그래서 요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겠는데요. 일단 짭짤하게 만든 김치 종류가 있을 거예요. 장아찌라든지 이런 김치 종류는요, 양념이 좀 많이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소금의 양이 좀 많죠. 그래서 40g으로 정했어요. 김치는 몇 g이요? 40g이 한 접시예요. 자, 요거를 기억하세요. 나머지들은 다 70g 정도인데요. 버섯 종류는 30g이 1인분입니다. 버섯은 몇 g? 30g. 기억해 주세요. 자, 저울에다가 여러분의 먹는 양과 70g이 맞는지 요거 비교하셨나요? 그렇다면 이제부터 채소를 충분히 먹기 다짐을 좀 하려고 해요. 여러분 이미 잘 먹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지금 채소를 충분하게 먹고 있지 않다. 그렇다면 다짐을 해보세요. 일단 먼저 내 이름 적어 주셔야 되겠죠? 나 누구누구는 채소를 충분히 먹기 위해 노력해야 될 것이 이것이다 라고 적는 건데요. 지금부터 여러분, 채소를 충분히 먹기 위해서 나 어떻게 하지? 떠오르는 걸 한 가지 적어보세요. 적으셨다면 마지막 채소와 친해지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채소를 잘 먹기 위해서 나 이렇게 이렇게 할 거예요 라고 활동지에 다짐을 적으셨죠? 바로 이런 걸 적으셨을 것 같아요. 첫 번째, 학교에 급식이 나오면은요, 그때 나오는 채소는 남기지 않고 다 먹는 거예요. 학교에서는요, 아주 다양한 채소 반찬을 매일매일 바꿔가면서 주시기 때문에 이때야말로 우리가 아주 여러 가지 맛있는 채소를 접할 수 있는 기회잖아요. 그래서 내가 한 번도 못 먹어본 것이더라도 맛본다 라고 생각하시고 드셔봐 주세요. 두 번째는 고기 먹을 때 채소를 함께 먹는다. 그래서 아까 쌈문화 우리 얘기했잖아요. 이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세 번째는 매끼. 매끼라는 거는 한 번 식사할 때요. 식사할 때를 우리는 매 끼니라고 합니다. 자, 매 끼니마다 두 가지 이상의 채소를 먹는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또 간식으로도 채소를 먹을 수 있었죠. 하루에 5가지 채소를 먹는다. 색깔별로 다르게 먹으면 훨씬 좋을 거예요. 자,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 채소 잘 먹는 방법 다 잘 적으셨죠?
자, 마지막이에요. 여러분한테 미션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 시간이 끝나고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채소 실천하기를 체크해 주시는 거예요. 하는 방법 소개해 드리면 표가 있지요. 날짜가 있어요. 오늘 날짜를 적으시면 됩니다. 저녁에 하시면 좋겠어요. 저녁 식사 끝나시고 오늘 날짜 적으시고 오늘 나는 식사할 때마다, 자, 끼니는 식사할 때마다, 자, 끼니 때마다 나 두 접시 먹었어요 하시면 잘함으로 체크하시는 거예요. 자, 끼니 때마다 한 접시 먹었다 그러면 보통에다가 적으실 거예요. 그리고 나 오늘 채소 안 먹었어요. 끼니 때 채소 안 먹었어요. 그러시면 노력을 요함 이렇게 체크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보통이나 노력에서 잘함으로 동그라미가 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 오늘은 채소와 친해지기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